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게 될 말씀은 사무엘하 1장 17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하여 조가를 지어서 부르고 그것을 활 노래라 하여 유다 사람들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였다. 야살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 그 조가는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아, 우리의 지도자들이 산 위에서 죽었다. 가장 용감한 우리의 군인들이 언덕에서 쓰러졌다. 이 소식이 가드에 전해지지 않게 하여라. 이 소식이 아스글론의 모든 거리에도 전해지지 않게 하여라. 블레셋 사람의 딸들이 듣고서 기뻐할라. 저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환호성을 올릴라. 길보아의 산들아, 너희 위에는 이제부터 이슬이 내리지 아니하고 비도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밭에서는 제물에 쓸 곡식도 거둘 수 없을 것이다. 길보아의 산에서 용사들의 방패가 치욕을 당하였고 사울의 방패가 녹슨 채로 버려졌기 때문이다. 원수들을 치고 적들을 무찌를 때에 요나단의 활이 빗나간 일이 없고 사울의 칼이 허공을 친 적이 없다. 사울과 요나단은 살아있을 때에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여 다정하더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떨어지지 않았구나. 독수리보다도 더 재빠르고 사자보다도 더 힘이 세더니 이스라엘의 딸들아, 너희에게 울긋불긋 화려한 옷을 입혀주고 너희의 옷에 금장식을 달아주던 사울을 애도하여 울어라. 아, 용사들이 전쟁에서 쓰러져 죽었구나. 요나단, 어쩌다가 산 위에서 죽어 있는가? 나의 형 요나단, 형 생각에 나의 마음이 아프오. 형이 나를 그렇게도 아껴주더니 나를 끔찍이 아껴주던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도 더 진한 것이었소. 어쩌다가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무기들이 버려져서 쓸모없이 되었는가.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윗 왕은 자신의 생명처럼 사랑했던 요나단과 또한 자신을 그렇게 괴롭혔던 사울 왕의 죽음을 보고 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애가를 활의 노래 이렇게 칭하고 야살의 책에 기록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과 요나단이 속해 있던 베냐민 지파가요, 원래 활 쏘는 지파였었습니다. 그리고 활을 잘 쏘기로 굉장히 유명하였고, 그 용사들 가운데 으뜸이라는 의미에서 활의 노래 이렇게 그 애가 이름을 불렀고, 야살의 책 할 때 그 야살이 무슨 의미냐면 의로운 자라는 뜻인데, 이 야살의 책 영웅들의 이야기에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게 했던 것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엎드러진 이 사건으로 하나님의 백성 온 이스라엘은 다윗을 중심으로 함께 애통하였고요, 온 나라가 슬퍼하였습니다. 이 애도가 하나님께서 말하신 공의의 일부분임을 다윗은 알고 있었고 이 하나님의 뜻을 몸소 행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하는 이 애도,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공의의 일부분입니다. 팡세의 저자 파스칼은 인간의 비참함을 모르면서 하나님을 알면 그것은 교만을 낳고, 하나님을 모르는 채 인간의 비참을 먼저 알게 되면 절망만을 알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함께 애통하며 슬퍼할 줄 아는 것, 이것이 공의이고요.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간절하게 원하시는 하나님 성품의 일부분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은 다윗의 의로움을 보여주는 본문이기도 하지만 또한 진짜 하나님의 공동체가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모습을 이루어 가야 하는지를 알게 해주는 그러한 하나님 공동체의 의무를 알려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과 요나단을 위해서 함께 슬퍼하였는데, 여기서 사울과 요나단 그 두 용사만을 슬퍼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사울과 요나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사울과 요나단이 그 전투에서 죽은 모든 이스라엘 군대를 대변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더 맞습니다. 전투에 참석한 모든 병사들과 또한 그들의 죽음으로 애통하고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온 이스라엘이 함께 슬퍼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공동체의 모습인 것이죠. 사실 다윗과 요나단, 다윗과 사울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일 뿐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또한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로서의 공동체 의식을 분명히 이 요나단과 사울을 통하여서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슬퍼했던 이유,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 의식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요나단의 경우는 자신의 생명 같은 친형보다 더한 사랑을 나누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애도하고 슬퍼한다는 것은 자연스럽고 어쩌면 당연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그의 정적이었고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생명을 끊임없이 노렸던 사울의 죽음까지도 애도하고 슬퍼하였고 또한 모든 백성들과 함께 이를 위하여서 눈물을 흘렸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다윗의 슬픔은 그래서 단순한 감정적인 복받침이 아니었습니다. 이 슬픔은 공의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울라는 말이 아닙니다. 겉으로 보여주기 위한 그런 흐느낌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애통함은 그 자체가 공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실천하고 함께 공감한다는 의미에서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던 팔복 중에 하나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그 자체이기도 한 것이 바로 이 애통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의라고 하는 것은 관계 속에서 드러나는 그 관계 안에 들어갔었을 때 서로에게 느끼는 의무를 이야기합니다. 누군가와 관계 속에 들어가게 되면 그 상대에 대한 객관적인 의무가 생기는 것이잖아요. 그 의무를 잘 해내는 것이 인간 사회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의의 개념입니다. 이렇게 관계 안에서 쌍방이 서로가 각자의 의무를 상대방을 위해서 잘 해내게 되었을 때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그렇게 서로가 잘 자신의 의무를 감당했기 때문에 그곳에 평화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평화를 이루는 것이 화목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입니다. 관계 속에 있는 상대가 어떤 모습을 보이던 간에 그가 나에게 때로는 해코지를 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어떤 모습을 보였건 간에 내게 주어진 상대에 대한 의무를 잘 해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이 공의의 모습을 다윗이 사울을 위해 애통해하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상대의 태도가 무엇이든 간에, 그러니까 상대가 내 편이건 혹은 적이건 간에 다윗은 자신과 관계했던 요나단 그리고 사울을 위해 슬퍼할 줄 알았습니다. 또한 전투에 참가한 모든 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들의 가족을 위해서 눈물 흘릴 줄 아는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의 이름을 기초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이스라엘 온 민족이 그리고 그 후대까지 다윗이 성군으로 칭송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 칭함을 받을 수 있었고 축복받을 수 있었던 축복의 비결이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 하나 되는 것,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감지해서 함께 슬퍼할 수 있었을 때 이 공동체 안에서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애통하며 슬퍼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에게 대하는 의무입니다. 이 의무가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 갑니다. 또한 슬퍼할 때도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내 감정에 치우쳐서 슬퍼하는 당사자의 입장은 고려하지 않은 채 내 식대로 마음껏 그렇게 표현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그저 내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위선에 불과합니다. 상대가 어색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정말 상대의 마음에 입각해서 그들이 평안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배려하고 끌어안는 희생의 자세가 먼저입니다. 이 마음이 다윗이 사랑하는 형 요나단과 사울 왕을 위해 슬퍼했던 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애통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윗처럼 우리 주위에 아파하는 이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서 애통해하며 중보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기를 주님 앞에 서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들처럼 함께 사랑하고 섬기며 나를 내어주는 귀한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우리 공동체뿐만 아니라 주를 알지 못하는 불쌍한 심령들을 위해서도 세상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우리 삶의 푯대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